안녕하세요. 자연 그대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 화석입니다. 저희 자연 그대로 매장 내에는 이걸 어떻게 실내로 옮겨왔는지 궁금할 정도로 굉장히 거대한 나무 화석들이 이렇게 매장 곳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무게도 1톤이 넘어가고 길이도 3m에서 4m까지 가는 이런 화석들이 내부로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저기 보이시는, 저 밖에 보이시는 저 노란색 지게차를 구매한 이후인데요. 지게차로 들어서 나무 화석의 좌대를 제작하고 매장 한쪽에 있는 큰 문을 통해서 이렇게 거대한 화석들도 실내로 들일 수 있게 되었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가 지게차로 좌대를 제작하기 이전에 저희 매장에서 가장 큰 나무 화석은 지금 보이시는 이 하얀색 나무 화석입니다. 매장을 짓기 전에 이 화석은 실내로 들일 수가 없어가지고 항상 밖에 있었는데요. 저희가 층고가 좀 높은 건물을 지으면서 가장 먼저 들여놓았던 가장 큰 나무 화석이었습니다. 보시면 밑부분이 굉장히 멋있게 이런 옹이구멍 같은 것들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하얀색인데 내부의 검은색이 표면 곳곳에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부분은 가공이 되어 있고 일부분은 가공되지 않은 그대로 자연 그대로 남아있는 화석이고요. 때문에 그 모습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멋있어서 한때 저희 매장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화석이라고 불려질 정도로 정말 멋있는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곳곳에 보이시는 이런 검은색 부분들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하얗지만 이렇게 시각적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하고 있고요. 밑부분이 살짝 두꺼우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뾰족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창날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크기가 굉장히 크지만 그만큼 안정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화석입니다. 좌대는 느티나무 좌대고요. 이 좌대는 저희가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한때 지게차가 없었을 때 제작했던 좌대이기 때문에 외부 업체에 맡겼던 그런 좌대고요. 저희가 제작하는 좌대는 이렇게 소나무를 살짝 불에 태워서 만들고 있다고 한다면 느티나무 좌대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전부 다 한 나무인데요. 굉장히 나무가 두껍고 이 큰 화석을 받치기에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그런 좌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부로 올라갈수록 가공되지 않은 그런 자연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중간에 보시면 이런 구멍들도 보이는데 옹이구멍이라기보다는 딱따구리나 이 화석이 화석이 되기 전에 나무였을 때 어떤 동물에 의한, 그 외부 충격에 의한 그런 구멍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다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자연스러운 미를 한층 더해주고요. 하부에 있는 이런 거대한 옹이구멍이 이 화석의 전체적인 멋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나무 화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문의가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자연 그대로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